칼 비테의 자녀 교육법은 아이의 잠재력 개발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를 위해 조기 교육과 부모의 적극적인 역할을 강조합니다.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교육의 중요성. 칼비테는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잠재력이 발현되기 시작한다고 믿습니다. 아이는 적절한 환경에서 조기 교육을 받을 때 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습니다. 교육 시기가 늦어질수록 잠재력이 줄어든다는 체감 법칙을 경고하며 조기 교육이 중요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2. 언어와 지능 발달. 언어 교육을 일찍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4세 이전이 언어 습득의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이가 언어를 잘 배우면 지식 습득이 빨라지므로 부모는 아이에게 정확한 언어와 발음을 반복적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3. 흥미 유발과 게임적 요소. 아이에게 교육을 시킬 때 게임을 통한 접근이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교육을 재미있는 활동으로 만들어 흥미를 유발하고 아이가 스스로 배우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4. 긍정적 칭찬과 격려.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며 칭찬과 격려를 통해 아이의 자아를 긍정적으로 키워야 합니다. 아이가 실패할 때는 격려로 실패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고 자아 존중감을 유지하게 합니다. 5. 책임감과 자율성. 아이에게 책임감을 가르쳐야 하며 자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부터 책임감을 배우지 않으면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6. 부모의 태도와 역할. 부모는 아이에게 권위적이지 않게 대하며 아이의 질문에 솔직하고 적극적으로 대답해야 합니다. 아이의 탐구심을 억누르지 않고 아이의 자존심을 존중하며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7. 건강한 습관 형성. 아이에게 잘못된 습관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며 부모가 일관된 규율을 지키면서 아이에게 자율성을 부여하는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비테는 아이의 교육에서 부모의 인내와 존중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결론지으며 아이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고 강조합니다.